네, 안녕하세요. 십이월 이십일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복된 새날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루를 주님께, 주님과 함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매 순간순간 시간 허송하지 않고 참 보람있고 가볍게 살게 하시고, 지금 순간을 또 내 앞에 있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고 섬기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제 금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마지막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내일은 이제 주일입니다. 특별히 주님의 탄생을 앞에 두고 있는 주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함께해 주옵시고 아름다운 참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중에 있는 성도들 주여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주의 능력의 손으로 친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치료해 주옵소서. 깨끗이 낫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세계 만방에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오백오십이 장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오백오십이 장, 예전 찬송가는 삼백오십팔 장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우는 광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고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창세기 창세기 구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창세기 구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들은 너희 손에 붙였음이라. 무릇 산 동물은 너희의 식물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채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 피 곧 너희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무릇 사람의 피를 흘리면 사람이 그 피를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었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편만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편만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왜 사는가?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 여러분, 차를 운전하고 가는 사람이 목적지가 없다고 하게 되면 그는 어디로 갈, 갈 바를 모르고 방황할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목적이 없는 인간도 그와 같은 것이죠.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알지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오늘 본문에 왜 인간이 살아가는가? 그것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기 위해서 살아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홍수 후에 노아에게 주신 복이자 명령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노아가 홍수가 끝나고 방주에서 나왔을 때 그가 본 세상은 홍수 전의 세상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산과 들은 무너지고 나무도 쓰러지고 세상은 폐허가 되었고 사람들은 아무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의 마음은 혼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노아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은 노아의 제사를 받으시고 그에게 복을 주시면서 그의 앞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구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세 아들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라고 말하죠. 여러분, 여기 복을 주신다, 이 히브리어 단어 바라크는 능력과 번영과 성공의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우리는 능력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우리는 번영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우리는 성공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살아야 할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더 많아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육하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단어 파라와 번성하다의 단어 이 라바, 이것은 성장과 풍요와 증가를 의미합니다. 더 확장되어 나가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땅에 가득하라, 충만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복임과 동시에 명령이었습니다. 창조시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그 복과 명령을 홍수 이후 노아에게 동일하게 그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노아는 제이의 아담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의 자녀들을 통해서 아담에게 주셨던 이 창조 목적을 계속 이어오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왜 사는가? 그 이유는 생육하고 번성하기 위해 살아갑니다. 그런 의미에서 모든 사람은 장성한 후에 반드시 결혼을 해야 되고, 결혼을 통해서 자녀를 출산하고 번성해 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이요 사명입니다. 이 명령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칠 절에서 다시 한번 강조하는데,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편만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오늘날 결혼을 기피하는 현상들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장성하면 당연히 결혼하는 것으로 알고 결혼을 서둘렀지만, 오늘날은 결혼을 기피하는 사람도 많아지고 결혼이 늦어도 서두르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한 사항이 없는 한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삶의 목적이요 창조 질서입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날 우리들은 가정을 무너뜨리려는 수많은 사단의 공격에 직면해 있습니다. 동성애나 낙태나 출산 기피 현상은 가정을 무너뜨리려는 사단의 전략입니다. 우리는 이런 사단의 공격에 맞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지켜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편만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문제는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해서 무조건 자녀만 많이 낳으면 그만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자녀, 낳은 자녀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손을 번성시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왜 존귀한가? 그것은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 생, 인간의 생명에는 하나님의 본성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 형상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인간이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왜 사람을 죽이면 안 되는가? 그것은 바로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인간에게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린 사람은 그 사람도 반드시 피를 흘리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교육하기 위해서 고기를 먹되 피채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고기를 피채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은 만에 하나라도 아직도 죽지 않은 동물을 도살하지 못하도록 방지하기 위함이었고, 더 나아가서 이것은 생명의 소중함을 깨우쳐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육하고 번성해 나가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을 번성시켜 나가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하겠습니까? 결혼 적령기에 있는 사람들은 좋은 배우자를 만나도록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결혼한 이들은 자녀를 많이 생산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미 자녀를 낳은 이들은 그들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으로 자라나도록 잘 양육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자녀를 더 생산하지 못하는 이들은 비록 육신적인 자녀는 생산하지 못할지라도 영적인 자녀를 많이 출산할 수 있도록, 전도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인간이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도록 모든 필요를 다 공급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동물들, 즉 기어다니는 동물, 또 날짐승들, 그리고 바다의 물고기까지 모든 동물들 너희의 음식으로 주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삼 절을 보시면 무릇 산 동물은 너희의 식물이 될지라 라고 하셨는데, 이것은 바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종종 결혼하고 나서도 어떻게 이를 이들을 기를 것인가, 이 생존 경쟁이 치열한 사회에서 이들을 어떻게 기를 것인가 걱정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녀를 낳으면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길러주십니다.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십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 명령을 따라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운 우리 하나님 아버지, 노아가 홍수가 끝나고 나왔을 때 참으로 그의 갈 길은 암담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해 주시고 그의 앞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왜 살아야 하는지 삶의 목적을 분명히 알려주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아버지, 우리도 이 귀한 명령에 따라서 우리의 남은 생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